여러분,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십 년 후에도 여전히 월급으로 허덕일 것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단 일 분의 행동력 차이입니다. 부자들은 절대 말하지 않는 이 비밀을 오늘 폭로합니다. 이 영상 한 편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세계 억만장자 구십오 퍼센트가 실천하는 단 하나의 습관, 그것은 바로 즉각적인 행동입니다. 머리로 고민만 하는 사람들이 평생 가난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온 성공 조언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성공한다. 천만의 말씀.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워렌 버핏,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머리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남들보다 하루라도 먼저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충격적인 통계를 공개합니다. 똑같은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 백 명 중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사람은 단 세 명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삼 퍼센트만이 인생의 승자가 됩니다. 제 지인은 십 년 전 비트코인에 대해 알았지만 좀 더 알아보고라며 미루다 수십억 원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인생을 바꿀 기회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이 말 한마디로 평생 월급쟁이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세계적인 부자들의 비밀 일기장을 분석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평균 열일곱 번의 실패 후에 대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부의 길로 가는 필수, 통과 의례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기 때문이죠. 내 제자 중 한 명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다가 처음에 크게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한 결과 지금은 월 팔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그가 처음 실패 후 포기했다면 지금도 월급 이백만 원에 허덕이고 있었을 겁니다. 더 준비해야 해요. 이 말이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는 최대 적입니다. 충격적인 심리학 연구 결과를 공개합니다. 인간의 뇌는 준비가 칠십 퍼센트 정도만 되어도 성공할 확률이 준비 백 퍼센트일 때와 동일하다는 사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백 퍼센트를 기다리며 시간을 낭비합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여러분이 꿈꾸는 그 아이디어로 돈방석에 앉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이 여러분보다 먼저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시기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코로나, 전쟁, 경제위기, 세상은 언제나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혼돈 속에서도 부자는 계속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지금 당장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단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십 년 후 지금의 결정을 후회하고 싶습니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가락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세요. 매주 제가 알려드리는 부의 비밀은 여러분을 최상위 오 퍼센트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배운 교훈대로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행동한다 라고 선언해주세요. 무료로 제공되는 삼십 일 부자되기 실천 플랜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더 충격적인 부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돈에 쪼들리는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부자가 되던 어느 날 밤, 그날은 바로 오늘입니다.